왕의 왕이시라. 하나기가 같이 합니다. 하나기가 우리에게 낳고 하나들 우리에게 주셨네. 그 어깨에 정사를 매었네. 그 이름 기묘자, 그 이름 모사, 전능하나님
영존하시는 아버지 전능의 왕이시라.
아기 예수님은 그냥 남녀의 관계에서 태어나신 분이 아니에요. 성령으로 잉태됐어요. 그래서 처녀가, 순수 처녀가 하나님의 성령으로 잉태돼서 하나님의 아들이다, 사람의 아들이라고 하지 않아요. 그래서 그분이 우리에게 오신 메시아다 이렇게 말하죠. 이번에는 일 번요. 우리가 이제 뭐 종소리 뭐 이렇게 이, 이, 이 찬양은 캐롤송이에요.
종소리 울려라, 종소리 울려, 주가 세상 오심을 크게 알리세.
종소리
종소리 울려라, 종소리 울려.
일 번입니다. 일 번.
주가 세상 오심을 크게 알리세. 일 번입니다. 일 번.
독생자를
주셨네, 독생자를 주셨네. 우리 구원하시려 세상에 내려오셨네. 종소리 울려라, 울려 주가 세상 오심을 세상에 알리세.
온 종소리 울려라. 한 번 더.
종소리 울려라 종소리 울려 주가 세상 오심을 크게 알리세.
종소리
종소리 울려라 종소리 울려 주가 세상 오심을 크게 알리세.
독생자를
주셨네. 독생자를 주셨네. 우리 구원하시려 세상에 내려오셨네. 종소리 울려라 종소리 울려 주가 세상 오심을 온 세상에 알리세.
이번에는 제가 하는 찬양과 마지막으로 칠 번. 우리가 크리스마스 때 그러면 고요한 밤 거룩한 밤을 하잖아요. 그래서 우리 이번에는 그걸 한번 하지요. 칠 번.
칠 번입니다. 칠 번. 고요한 밤 거룩한 밤 어둠에 묻힌 밤 주의 부모 앉아서 감사기도 드릴 때 아기 잘도 잔다. 아기 잘도 잔다.
고요한 밤.
고요한 밤 거룩한 밤 영광이 둘린 밤 천군 천사 나타나 기뻐 노래 불렀네. 왕이 나셨도다. 왕이 나셨도다.
고요한 밤,
고요한 밤, 거룩한 밤, 동방의 박사들 별을 보고 찾아와 꿇어 경배드렸네. 왕이 나셨도다. 왕이 나셨도다.
고요한 밤, 거룩한 밤,
고요한 밤, 거룩한 밤, 주 예수 나신 밤, 그의 얼굴 광채가 세상 빛이 되셨네. 왕이 나셨도다. 왕이 나셨도다.
메리 크리스마스. 우리 같이 한번 할까요? 메리 크리스마스. 네. 야, 이게 왜 안 되냐 갑자기.
메리 크리스마스가 무슨 뜻일까요? 메리, 즐거운, 명랑한 요거고요. Christ, Christ, 그리스도 예수님을 말해요. 그리고 Mass, 미사, 예배, 경배를 말해요. 그러면 메리 크리스마스는 즐거운 마음으로 예수님을 경배하자라는 의미가 되죠. 그래서 메리 크리스마스고 예수님께 예배드리러 가 이 말이에요. 축복해, 예배드리면서 복받아 이 말이에요. 근데 이걸 이제 우리가 잘 모르고 막 하죠 그냥. 크리스마스는 예수님 오신 날이죠. 기원전, 예수님 오시기 전을 기원전이라 그래요. 비씨 그러죠. Before Christ예요. 그리스도 이전의 시대. 기원 후, 예수님이 오신 후 기원 후 에이디 그죠. 원래가 에이디 이천이십오 년이죠. 라틴어로 Anno Domini, 영어로 In the year of our Lord, 그리스도 이후의 시대. 자, 지금 원래가 이천이십오 년이지요. 예수님 오신 지 이천이십오 년 됐다 이 말이에요. 전 세계가 그렇게 말해요. 전 세계에서 다 이천이십오 년이라고요. 내년 되면 이천이십육 년, 예수님 오신 지 이천이십육 년 된다 이 말이잖아요. 자, 기원전 비씨, 예수님 오시고 기원 후 에이디라 그랬죠. 주님의 시대 이천이십오 년. 이제 우리가 오늘 어쨌든 같이 식사하고 주님께 경배드리는 이게 됐잖아요. 우리 메리 크리스마스 한 번 더 해볼까요? 서로 보면서 메리 크리스마스. 네, 메리 크리스마스. 예수님의 이름의 의미가 예수라는 게 뭐냐? 마태복음 일 장 이십일 절에는 같이 읽어볼까요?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저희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하니라. 이게 예수의 의미예요. 의미 두 번째는 구 장 육 절에서 이사야에서 이는 한 아기가 우리에게 났고 한 아들을 우리에게 주신 바 되었는데 그 어깨에는 정사를 메었고 그 이름은 기묘자라 모사라 전능하신 하나님이라 영존하시는 아버지라 평강의 왕이라. 기묘자다. 기가 막힌 아이디어를 주는 분이다. 왕에게 있어서 멋진 이렇게 안내자들이 있을 수 있잖아요. 똑같아요. 우리에게 예수님은 기가 막힌 안내자로 자문위원으로 오신 분이에요. 모사라, 기가 막힌 아이디어를 준다. 예수님은 전능하신 하나님이다. 영존하시는 아버지다. 평강의 왕이다. 우리는 우리에게 기묘자 되시는 모사가 되는 예수님 만나면 얼마나 은혜로운데요.
저요, 안동 촌놈이고요, 안동 공고 졸업했고 전기과 나왔어요. 물론 칠십육 년도에 안동 공고 전기과는 칠 대 일의 비율, 박정희 시절에 공고 막 되게 지켜 세워졌잖아요. 근데 저는 공부해야 될 필요를 못 느꼈어요. 어른들 들에 지게지고 가는 거 보고 나도 지게지고 들에 빨리 가야지, 이놈의 공부를 하느라고 어이구. 그래서 자격증도 못 땄어요. 서울에 취직을 했네요. 예수님을 믿고 나서 하나님 지혜 주십시오 기도를 했는데, 제가 엄청나게 지혜를 가지고 아주 어려운 비싼 기계를 고치고 수십억 원짜리 기계가 고장나가 대기업에서 수리 못한 거 회사로 돌아왔는데 제가 고쳐버렸어요. 그림 그려가지고. 그래서 제 월급이 서울 북공고 출신 친구보다 두 배가 많아졌어요. 제가 팔십사 년도에 월급 삼십만 원, 팔십오 년도에 월급 사십만 원, 팔십육 년도에 월급 육십만 원을 받으면서 기업은행 본점의 팀장으로 스카웃돼 갔어요. 하나님이 기묘자라 모사라, 그 예수님을 내가 믿어드렸고 기도했더니 지혜를 주는데 빵빵하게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정말로 은혜를 누리게 되지요. 그래서 저는 지금도 전자공학, 저는 어려운 거 하나도 없어요. 컴퓨터고 뭐가 아무리 복잡한 기계 갖다 주고 그려봐 그러면 그까짓 거 못 그리지. 하루 이틀이면 컴퓨터에 있는 회로까지 다 그려버려요. 저는. 저는 오리지널 엔지니어입니다. 그리고 제가 디씨 음향 운영하시는 거 우리 어르신들 다 아시죠? 저 스피커만 만들 줄 아는 게 아니라 그 기계를 다 만들 줄 알아요. 그 기술 자격증도 없다 그랬지요. 기도하고 지혜로 하나님이 주셨어요. 예수님을 만나서 그 이름은 기묘자라 모사라 그러잖아요. 저는 이 예수님 나이가 드셔도 상관없어요. 만나시면 지혜를 넘치게 해주십니다. 어, 이게 좀 서 있었더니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이유, 마가복음 십 장 사십오 절에 인자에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라. 예수님은 높임 받으려고 오시는 게 아니라 우리 사람들을 섬기려고 오셨어요. 폼 잡으면 안 돼요. 저는 목사가 되고 폼 잡는 걸 한 번도 안 한다고 안 했어요. 왜냐하면 예수님도 폼 안 잡고 섬기는데 나도 섬겨야지 이거죠. 주님이 이 땅에 오신 이유는 십자가에서 우리를 대신하여 죽으시기 위한 그 섬김을 통해서 오신 거예요.
또 하나 로마서 오 장 팔 절에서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정하셨느니라. 우리 죄를 해결해 주시려고, 의롭다 하게 하려고. 그래서 예수님 믿으면 의롭다 그래요. 예수님이 우리 죄의 값을 치러버렸기 때문에 그거 아무 돈이 필요 없고 아무것도 필요 없어요. 그냥 믿기만 하면 돼요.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이유 두 번째, 요한복음 십 장 구 절 십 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내가 문이니 누구든지 나로 말미암아 들어가면 구원을 얻고 또는 들어가며 나가며 꼴을 얻으리라. 도적이 오는 것은 도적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려는 것뿐이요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려는 것이라. 예수님은 풍성한 삶을 누리게 하시려고 오셨어요. 그 예수님을 맞아들일 때, 믿고 나갈 때 그 사람은 삶이 풍성해집니다. 저는 정말로 은혜를 많이 누리고, 저는 다른 사람에게 찾지 않고 저인 데서 그걸 찾아요. 예수님은 풍성한 삶을 누리게 하시려고 우리들의 마음의 문을 두드리고 계십니다. 요한계시록 삼 장 이십 절, 볼지어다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리노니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내가 그에게로 들어가 그로 더불어 먹고 그는 나로 더불어 먹으리라. 예수님은 지금 저를 통해서 여러분들의 마음의 문을 두들기고 있어요. 마음의 문을 열고 예수님을 마음에 영접하심으로 풍성한 삶을, 그리고 지혜를 충만히 주시는 그걸 누릴 수가 있지요. 그 예수님을 맞아들여 보십시오. 저요, 공고 나왔으니까 음악도 제대로 안 했지요. 저 기타 아까 치는 거 봤잖아요. 저 작곡하고 편곡하고 다 해요. 지혜 주시니까. 작곡 진짜 쉬워요. 기타만 칠 줄 알면 제가 작곡 다 가르쳐 줄 수 있어요. 그래서 지혜를 주시기 때문에 저는 기도하고 책 보고 다 해요. 작곡하는 것도 책 받고, 기계 만드는 것도 책 보고 했고, 다 책 보고 했어요. 지혜 달라고 기도하고 책 보면 다 보이더라고요. 어떻게 해요? 예수님을 믿으면 주님 안으로 문을 열고 들어가면 은혜가 되지요. 자, 풍성한 삶을 누리게 하시려고 우리 마음의 문을 두드리십니다. 그러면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우리가 예수님의 형제가 되는 거예요. 이 마음의 문을 여시면 멋진 크리스마스가 되겠지요. 이제 한 목소리로 예수님을 영접하는 기도를 한번 해보도록 하죠. 제가 하면 따라서 마음을 열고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예수님과 함께 풍성한 삶을 누리고 싶습니다.
지금 내 마음의 문을 엽니다. 우리 죄를 위해 이 땅에 오신 주님, 내 마음에 오셔서 나와 함께 하시며 나의 삶을 풍성하게 하여 주십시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이걸 진심으로 하신 분 모두에게는 예수님이 어디 계실까요? 마음에 있죠. 문을 두드리고 내가 영접했으니까 그분은 어떻게 해요? 의롭다 함을 얻어요. 하나님의 자녀되는 권세를 가집니다. 교회에 가서 뭐 이것저것 막 해야, 금식기도 해야, 그거 아니에요. 아무 상관없이 예수님을 마음에 영접만 하면 그는 거듭난 자가 되는 거지요. 예수님을 마음에 영접하신 모든 분들에게 주님께서 함께 하십니다. 풍성한 삶을 누리시기 바랍니다. 주님을 맞이하는 이천이십오 년 되십시오. 주님과 함께하는 이천이십육 년도 되십시오. 주님과 함께하는 크리스마스 되십시오. 메리 크리스마스 또 같이 해볼까요? 메리 크리스마스. 네, 감사합니다. 이제 우리 이동선 목사님 나오셔서 가수 선생님들을 모시고 이렇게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